자, 오늘 알타리 김치 한번 해볼게요. 알타리가 단수로는 네 단인데 잎이 없어가지고 얼마 안 돼요. 열무 한 단하고 다 해서 오 점 오 킬로그램. 자, 북어 대가리 두 개, 표고버섯 꼬다리 한 줌, 대파 오십 그램, 양파 반 개, 사백 밀리리터, 일 리터 넣을게요. 자, 소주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다섯 스푼. 가스레인지에 올려놓을게요. 자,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, 맞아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딱 한 단이 열 개예요, 열 개. 옛날보다 반밖에 안 돼요. 깨끗이 씻어서 뿌리 잘라주시고, 요 영잎 띠 주시고요. 요게 까만 부분 있지요? 요거는 이렇게 칼로 따주세요. 이렇게 해서. 자, 이런 식으로. 깨끗한 거는 안, 안 깎아도 되고, 지저분한 거는 필러로 가지고 조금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자, 겉잎 띄 가지고 영잎 아닌 거 뻣뻣한 거는 시래기 하시면 돼요. 삶아서 드시면 돼요. 버리지 마시고 부드러운 거는 같이 넣어서 하면 되고. 요즘 알타리 좀 매워요. 자, 물 이 리터 넣었어요. 그리고 소금 삼백 밀리리터, 삼백 밀리리터 넣고, 또 삼성당 여기 써가지고 좀 쓴 걸 없애야 돼요. 삼성당 한 티스푼. 자, 미림 이백 밀리리터. 자, 식초 백 밀리리터. 자, 무를 이렇게 담그세요. 잎이 없어요. 이게 마트에서 샀는데 잎이 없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소금 좀 요 위에다가 뿌려 놓을게요. 소금 백 밀리리터 뿌렸어요. 자, 여기가 한 시간 절여줘야 돼요. 자, 양파 반 개, 배 반 개, 사과 반 개 썰어놨어요. 자, 이렇게 나눠서 자, 매실에 둘, 셋, 네 개, 멸치액젓 백 밀리리터, 새우젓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얼마 안 되니까. 자, 육수에 다시마 손바닥만한 거 한 장 더 넣었어요. 자, 이렇게 끓인 거 가지고 오늘 밀가루 풀로 물 오십 밀리리터 찬물에다가, 이건 뜨거운 물에 한번 굳어서 안 돼요. 찬물에다가 이래서 풀어서 넣으면 돼요. 밀가루 두 스푼 해서 이렇게 풀어서 끓으면 넣어주면 돼요. 자, 요 가운데까지 폭폭폭 끓으면 돼요. 바글바글 끓으면. 자, 고춧가루 사백 밀리리터, 햇고추예요. 햇고추는 고추 안 갈아 넣어도 됩니다. 마늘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생강청 없으신 분은 생강 넣으시면 됩니다. 생강청 한 스푼, 액체육수 백 밀리리터. 자, 젓갈 싫으신 분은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으로 대체하시면 돼요. 자, 이거 위아래로 한번 뒤집어 줄게요. 열무도 한 단 같이 넣어서 절였어요. 삼십 분 절였는데 이제 지금 큰 거는 좀 짜게 줄게요. 자, 요즘 알타리 너무 써가지고 좀 잘라서 쓴기를 좀 빼줘야 되겠어요. 이렇게.
처음부터 잘라서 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이 허리가 좀 절어서 아마 하기가 좋지. 적은 거는.
아, 절여지면 좀 잘 썰리는구나.
너무 아, 여기 잎이 또 안 떨어지지. 자를 때 좀 절여져서 이렇게. 큰 거는 네, 사 등분, 작은 건 이 등분. 이렇게 절이면 조금 쓴기 좀 빠지겠지요. 자, 이제 한 시간 됐어요. 자, 물 부어서 건져주면 됩니다. 풀, 밀가루 풀.
쪽파 이백오십 그램. 쪽파 먼저 양념 이렇게. 이거 간을 한번 봐야지. 자, 멸치액젓 두 스푼, 세 스푼. 세 스푼 더 넣었어요. 그리고 매실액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. 쓴기 많이 중화됐어요. 이렇게 오줌은 삼 일은 익혀야 돼요. 알타리 잘 안 익어요. 자, 위에 공기 안 통하게 이렇게 랩으로 가지고 덮어주시고요. 삼 일 익혀주시고요. 그리고 냉장고 보관해 놓고 드시면 돼요.